요나가 고집스럽게 불순종할 때는 하늘로부터 큰 물고기를 예비해서 그 물고기로 삼키게 했고, 그리고 그 물고기에서 3일간을 얼마나 회개를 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를 다시 정하신 그 일을 행하기 위하여서 살아난 요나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일어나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게 하라. 하나님은 작정한 것을 절대로 다시 거둬들이진 않습니다. 큰 성읍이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이 니느웨는 성 내벽에 있는 그 넓이가 4, 5m, 높이가 약 9m, 둘레가 96km, 인구가 약 60만. 이렇게 봐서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 큰 성읍이라고 한 이야기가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요나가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을 걸으며 외쳤습니다. 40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랬더니 니느웨 백성이 듣고 금식 선포하고 높은 자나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굵은 매를 입은 것은 슬퍼함, 회개함, 제 같은 그런 못난 자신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어떻게 선지자가 하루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도성을 회개시킬 수 있었느냐? 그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까지 이 니느웨는 두 번의 큰 재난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하루 전체 햇빛이 가린 일식이 있어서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은 그때에 이 요나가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큰 회개를 일으키게 했던 겁니다. 한 선지자가 가서 그 나라에 복음을 증거한다고 해서 왕서부터 그 모든 대신들, 또 여기 보면 짐승들까지도 금식을 했다는 일은 참으로 없던 일입니다. 왕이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후에 앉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왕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잘못한 것을 보여주고 용서를 바라는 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서 뭐라고 그러냐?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나 양떼나 아무 일에든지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 했습니다. 여러분, 금식할 때에 우리들이 하루 이틀은 이렇게 지내기 좋습니다. 그래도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이렇게 단식으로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참으로 어렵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옛날에 교회 개척할 때는 금식을 밥 먹듯 했어요. 그때는 이 말씀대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아주 그냥 그대로 3일을 하나님 앞에 물도 안 마시고 기도하면서 기도를 많이 했는데, 세월이 많이 가서 요새는 생활이 편하다 보니까 금식도 잘 못하게 되고, 더군다나 물도 안 먹고 마시지도 않고 그렇게 하고 금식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정의 문제, 집안의 문제, 자신의 문제 이런 걸 위해서 금식을 할 때 그래도 적어도 3일 금식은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특히 금식하는 여러분들 대단히 기뻐하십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이들은 진정으로 금식을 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그들이 기도하게 하고, 그리고 자기들이 손으로 악한 일을 한 것과 또 잘못된 길로 간 거에 대해서 뜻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말씀대로 자기들이 행한 악한 일, 또 손으로 행한 이 강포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용서하여 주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가지고 두 번이나 큰 재난을 당했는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게 해달라고 그들이 간구를 했어요. 참으로 이들의 그 회개는 저 에스더 모르드개가 하만으로부터 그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금식한 그 금식에 해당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혹이 우리들의 이런 겸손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듣고 재앙을 내리지 않게 하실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의 생각대로 하나님은 그들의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켜 그들에게 내리라고 한 그 재앙을 거두어 드렸습니다. 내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러 보아서 얼마나 우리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이 크냐 하는 것을 우리들이 볼 수 있는데, 이에 대해서 막 멸망당할 이 니느웨가 구원을 받았으니 이 요나는 거기서 춤을 추며 왕과 그리고 대신들과 함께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그리고 이곳과 저곳에 예배 처소를 많이 두어서 하나님을 기도하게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걸. 성경상에서 요나가 외쳤을 때에 회개하고 돌아온 그 사건은 이 요나서에 나와 있는 니느웨밖에 없습니다. 대개 그냥 기도하고 말았지. 이렇게 왕으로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베옷을 입히고 금식을 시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그런 예는 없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이런 일들을 봤을 때 요나는 얼마나 기뻤겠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가 보시다시피 한 사람이 회개하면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합을 인하여 기뻐함보다 하늘에서는 더 기뻐한다고 했으니, 한 민족 적어도 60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몽땅 회개를 해서 구원을 받았으니 요나로서는 일생일대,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아마 이와 같이 큰 역사를 일으킨 것은 베드로도 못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 일에 기뻐하고 즐거워해서 그날에 축제를 일으켰을 것입니다. 춤을 추며 나팔을 불고 쟁과리를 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용서해 주셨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참으로 복되도다 이라고 그 축제를 열었을 텐데, 요나는 그렇지를 못해서요. 요나는 분이 가득해서 이 초막을 짓고 거기서 40일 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성을 벌하시는가 하고 기다렸습니다. 사랑, 여러분, 선지자로서 해야 할 일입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됐다 하면 같이 축하하고 기뻐해야지. 너 과거에 너 나쁜 짓 했잖아. 너 과거에 너 이렇게 살았잖아. 너 나쁜 사람이야. 이럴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회개를 했으면 과거는 없는 겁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 사함을 받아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과거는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알아야 될 것은 이처럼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 성이 40일이 돼도 멸망치 않고 그대로 있네요. 그러니까 요나는 초막을 짓고 그것을 내려보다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축제를 벌려야 할 이 요나가, 아니 그 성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그렇게도 적은데 초막을 짓고 거기 누워가지고 죽기를 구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자기의 생각과 틀리게 그 성을 구원시켰기 때문에 약이 바짝 오른 겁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내 생명을 취하소서, 내가 참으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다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일로 보면 요나는 굉장히 성격이 급한 사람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융통성이 별로 없어요. 자기가 말이요, 고래 뱃속에서 살아났던 것을 생각하면 아마 그 니느웨 60만이 구원받다고 하는 것 정말로 춤춰야 되지 않겠어요? 정말로 기뻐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널리 전해야 되지 않겠어요? 봐라, 니느웨가 참으로 악한 도시였지만 회개해서 이렇게 구원받았다. 그 회개시킨 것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였다. 그리고 자기 자랑도 좀 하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멸망시킨다고 했다가 그들이 회개하니까 살려두니까 약이 올라가지고 하나님이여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취하소서라고 했어요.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이 얼마나 고집불통이고 얼마나 융통성이 없는 사람이면은 그래 니느웨가 회개했다고 해가지고 자기를 죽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율배반적인 일을 합니까? 회개하라고 할 때는 언제고 죽게 해달라고 할 때는 또 언제입니까? 자기가 말해요. 잘못해서 하나님의 법을 어겨가지고 방금 전에 고래 뱃속에서 살아난 거 그건 기억해야지. 자기가 구원받은 건 기억하지 않고 그 백성이 구원받은 것은 그건 기분 나쁘다 그 말이요. 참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내 일은 잘 되고 남의 일은 못되게 하는 그런 성격이 있는데 그건 못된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교훈하기 위해서 그 초막 성전을 지은 데에 박씨를 하나 뿌려가지고 박이 싹이 나게 해가지고 이게 순식간에 커서 그 박의 잎이 넓어요. 그것이 초막을 위에 천정을 가리니까 해가 뜨거워도 시원해서 이 요나가 좋아했습니다. 이야, 참 네가 참 나한테 충성이구나. 근데 그 이튿날 하나님이 새벽에 벌레를 하나 보내가지고 이 박 싹을 갉아먹겠어요.
박의 밑둥이가 잘라지니까 위에 박 넝쿨이 그대로 말라버려서 낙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주 이 요나를 교훈하기 위해서 뜨거운 햇빛을 내려쪼이고 거기다가 동풍을 불게 했어요. 이 성경에 나오는 동풍은 바로 사막의 바람입니다. 사막의 바람을 불어가지고 뜨거운 바람이 올라오지요. 위에서 햇빛이 내려쪼이죠. 이거 숨 쉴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그런 형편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요나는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 이렇게 나를 박넝쿨을 놓자 시기가 돼가지고 싹을 잘라버려서 이렇게 뜨거운 햇빛에 노출되게 하시니 나를 데려가십시오. 또 죽겠다고 했습니다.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이런 기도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통스럽다고 해서 주님, 이 사는 고통보다도 내가 죽는 게 낫겠습니다. 그런 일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죽어봐요. 힘 안 들어요? 안 아파요? 고통스럽지 않아요? 우리 몸의 한 지체가 말을 안 들어도 그것이 고통스럽고 아픈데, 이 요나는 큰 뜻을 모르고 그저 자기 앞에 있는 그것만 이렇게 화를 내고 있습니다. 해가 떠서 그 사막에서 말해요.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을 때 머리가 벗겨지는 것 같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좋으니 자기를 데려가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서 그의 생명을 바로 데려간 게 아니라 그를 가리키기 위해서 교훈을 베풀었던 겁니다. 성경의 위대한 이 지도자들도 인생의 삶이 괴로우니까 하나님, 나를 데려가 주십시오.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겠다고 그렇게 기도한 사람들이 모세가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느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이 어려운 환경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아이고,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는 더합니다. 나를 데려가 주십시오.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이 데려가 주시지는 않습니다. 거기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하나님의 책망과 교훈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요나야, 네가 말이야 심지도 않고 가꾸지도 않은 박넝쿨 하나가 그렇게 네게 사랑스러우냐? 그것이 났다고 없어졌다고 해가지고 네가 그렇게 성내는 것이 옳으냐? 박을 네가 씨를 심기로 했냐? 가꾸기로 했냐? 그저 이 박은 제가 스스로 나서 자라서 내 햇빛을 가리는 그런 요소가 되었, 그것이 하루아침에 사라졌다고 해서 네가 화내는 것이 옳으냐? 주님께서는 이 니느웨는 말이야, 앞을 분변치 못하는 어린아이가 12만 명이 된다. 그러니까 어른들은 얼마나 되겠어요? 아이 하나에 5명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60만 명이 되는 겁니다. 이 니느웨는 12만 명뿐이 아니라 장정 60만 명, 그 외에도 많은 짐승들이 있다. 이런 수많은 생명들을 내가 아끼는 것이 옳지 않느냐. 너는 박넝쿨 하나가 그렇게 아까워서 죽기 살게 하는데 하나님은 바로 이 성에 이렇게 큰 성을 아끼는 것이 아니야. 요나는 박넝쿨 하나를 사랑했지만 우리 하나님은 니느웨를 사랑했던 겁니다. 요나는 인간의 생명보다도 박넝쿨에 더 열심을 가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닥칠 운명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아니하고 개인적인 일에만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일들 때문에 큰 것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에서 21절에 보면 거기 한 부자가 농사를 지어서 아주 추수를 많게 했습니다. 그래서 창고가 적어가지고 창고를 늘리고 그 창고마다 곡식을 가득가득 채운 다음에 그는 스스로 말하기를, 내 영혼아, 내가 여러 해 먹을 양식을 창고에 쌓았으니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랬습니다. 이 부자는 풍년 들고 창고가 차고 넘친 그것으로 자기의 생명의 넉넉함을 생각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 부자의 말을 듣고 그랬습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야, 네가 취한 그 부유함을 내가 오늘 내 생명을 거두어 간다고 한다면 네 것이 되겠느냐? 그러므로 자기에게 부유하고 하나님 앞에 가난한 사람들이 이와 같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것을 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중히 여기시는 인간의 생명을 중히 여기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들이 다른 것도 중히 여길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요나는 니느웨의 60만 생명보다도 한 박넝쿨을 사랑했다고 하는 것, 이거는 모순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도 큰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나만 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내 것만 중요시 여기면 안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죠. 박넝쿨 하나에는 그렇게 큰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박넝쿨 하나 가지고 요나의 그 편협한 마음을 고치셨습니다. 우리들도 나만 생각하고 내 것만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에서 폭을 넓혀서 모든 사람이 잘 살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요나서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요나는 분노했고 실망했으며 격정에 사로잡혔고 또 기진맥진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자비로운 보다는 자기 자신이 부족했다는 것과 하나님의 자비가 깊고 넓고 크다고 하는 것을 깨우쳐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숙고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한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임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도 따르는 사람을 사랑하고 장수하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늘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